네, 금일장 글로벌 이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연준 카시카리 총재가 대규모 추방 영향 경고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테슬라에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제 시총 일조 달러 돌파한 부분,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에서 중국의 AI 반도체 공급 중단 들어가는 부분, 이렇게 세 가지 이슈 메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연준 카시카리 총재 같은 경우에는 미니애폴리스 연준 총재인데, 일단 영향력 자체로는 거의 연준 내에서 top 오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일단 트럼프 대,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추방 공약 부분에 대해서 이제 비마, 비판하는 부분인데, 어, 이제 농장, 그 다음에 공장 일하는 사람들이 추방 될 경우 사업자 직원 손실로 인해서 어려움 겪을 수 있다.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그냥 우려적인 개인적인 의견인데, 어, 사실 이제 트럼프가 공약적으로 사업자 중심에 유리한, 예, 공약들을 적극적으로 좀 펼치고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, 어, 사실상 이제 노동자들에 대한 추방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. 근데 그 부분에 의해서 어쨌든 이제 직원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경제적 영향은 어, 타격을 받을 수는 있는데, 그 부분에 대한 수치값에 대해서는 이제 행정부 간의 논의가 필요하다. 그냥 이 정도로 이제 요약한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일단 요 노동자들에 대한 부분이 사실 이제 뭐 불법 체류자라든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법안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실질적인 수치와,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적인 발언을 그냥 원래 어, 당선 전부터 좀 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실제 이게 정책적으로 갔을 때 진행이 될지 부분은 한번 관찰할 필요가 있겠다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에이에스엠엘에서 이제 글로벌 아이티 시스템 장애 후에 뭐 해결 부분을 진행을 했다라고 했는데, 어, 최근에 이제 시스템 장애 관련해 가지고 클라우드 서비스들도 한번 문제가 있었었고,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 쪽에서도 이제 아이티 시스템 장애를 겪었다. 그냥 이 정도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다음에 테슬라가 실질적으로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 가장 이제 수혜주로 꼽히면서 대폭 이제 상승세를 보여줬고, 그다음에 금요일에도 또 급등 보여줘가지고 일조 달러 넘어서는 모습까지 보여줬다라는 모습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일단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적으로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는 발언을 거의 십 분가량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어, 수혜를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, 기업 여건 중에서도 확실하게 좀 밀어주는 성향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개선은 될 걸로 보입니다. 네, 어, 실질적으로 이제 테슬라 같은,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X에 대해서 인수 이후에 어, 트럼프의 계정을 이제 해제 조치 진행을 하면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그 전에 어, 이제 본인 자서전에서도 이제 X에 대한 인수 사유 중 하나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 에 대해서 표방을 한 바 있었죠. 그래서 어, 굉장히 좀 대폭적인 지지를 통해서 트럼프를 당선시킨 킹메이커다라는 이미지를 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인 주가 반영에도, 예, 다른 종목들도 다 반영이 될 가능성은 있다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다음에 티에스엠씨에서 이제 중국 AI 반도체 공급 중단 들어왔는데, 사실상 이제 TSMC 입장에서는 중국에다가 공급하는 게 당연히 돈이 되죠. 그래서 어, 당, 당연히 하고 싶은데 어, 사실상 이제 트럼프 정부부터 예, 지금 강성인 미국의 입장을 좀 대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누가 봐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의식하고 나서 어, 실질적으로 이제 중국의 우호적인 뭔가를 진행을 할 경우 티에스엠씨의 기술력이 사실상 이제 중국으로 유출이 되고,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수주를 받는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이쪽의 라인을 라인들의 설계 방식도 중국으로 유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트럼프가 티에스엠씨한테도 제재 들어갈 것을 우려를 해서 미리 사전 조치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TSMC 입장에서는 어, 중국과 조금 더 가깝지 않냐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삼성이나 뭐 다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빨리 가져올 수 있다면은 어, 가져오면 좋겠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시장 자체가 상승 기조가 계속해서 좀 빠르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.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어쨌든 간에 트럼프의 그냥 단기적인 효과 부분으로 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줬는데 빅테크 중심으로, 네, 그 부분이 장기로 이어질지 여부는 일단 이번 주에 조금 더 본격적으로 결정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파월 의장 연설 정도 금요일에 있는 부분 참고해가지고 트레이딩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블랙퀀트에쿼티.